안녕하세요. 저는 약 3개월 반 뒤인 6월 2일 은총이와 함께하는 철인 3종 경기 대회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물론 풀코스는 아니고 스프린트 코스입니다. 수영 750m, 사이클 20km, 마라톤 5km입니다. 2월 10일 현재 접수는 완료한 상태이고요. 사실 인터넷에 후기를 찾아볼 때에는 앞으로 그것을 하고 싶을 때 많이 찾아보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떠한 물건을 사던지 아니면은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대충 그런 저는 철인 3종 경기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혹은 앞으로 준비하실 분들을 위해서 남은 3.5개월간 어떠한 준비를 하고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기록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매일매일의 저의 운동 상황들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매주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 프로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는 30에서 35세 사이고요. 키는 173에서 4 사이, 그리고 몸무게는 그냥 과체중과 비만 사이입니다. 2월 9일 토요일 113일 남았습니다. 오후에 누워서 TV를 보다가 나 혼자 산다 라는 프로그램을 보았는데요. 거기에 성훈님이 철인 3종 경기를 하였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사실 힘들기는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바로 컴퓨터를 켜고 신청을 했습니다. 대책 없는 토요일입니다. 2월 10일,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가 꽤 궁금하실 텐데요. 철인 3종 경기 종목 기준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철인 3종은 마라톤, 사이클, 수영 세 가지 종목인데요. 우선 마라톤 경우는 제가 한 1, 2년 전쯤에 심심풀이로 10km 마라톤을 한번 뛰어봤는데요. 대략 1시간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산책 수준이죠. 사이클 같은 경우는 3년 전쯤에 자전거로 인천에서 부산까지 가는 국토 종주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 잘 나간다는 로드바이크로 정확하게 5일 걸렸습니다. 자전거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은 와, 그래도 국토 종주를 하다니 대단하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전거를 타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정말 코끼리가 로드바이크를 타면 이거보다 빨리 갑니다. 사실 가장 큰 문제는 수영인데요. 저는 수영을 아예 못합니다. 가만히 누워 있으면은 물에 조금 뜨는 정도는 되는데 움직이면 다시 가라앉습니다. 자유형, 평영, 배영 당연히 다 못하죠. 그래서 오늘 가서 수영복, 수영모, 수경을 사고 바로 수영학원을 등록했습니다.
하루에 50분 주 3회 단체 강습반으로 등록을 했죠. 2월 11일 111일 남았습니다. 오늘은 첫 수영 강습을 갔는데요. 다들 수영 가면은 처음에 뭐 배우는지 아시죠? 앉아서 발 파닥거리는 거. 그거 하다가 벽 잡고 숨쉬기 연습하다가 왔습니다. 강습 끝날 때쯤에 강사님이 킥판을 주고 몸에 힘 빼고 발차기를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1m 가고 가라앉고 다시 1m 가고 가라앉고를 반복했습니다. 이렇게 750번 하면은 완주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희망이 생겼습니다. 사실 사이클이나 마라톤은 하다가 힘들면 앉아서 쉬면 되는데 수영은 그게 잘 안 돼요. 거의 안 되죠. 더군다나 강이나 바다에서 하는 수영은 더더욱 힘듭니다. 저는 기록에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완주가 목적이니 우선은 앉아서 쉴 수 있는 사이클이나 마라톤보다 수영을 중점적으로 준비할 생각입니다. 사실 서울 한강에서 진행하는 대회인데 인천 앞바다에서 눈 뜨면 좀 그렇잖아요. 2월 12일 화요일, 오늘은 자유수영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한번 이악 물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킥판을 들고 안 쉬고 해보았는데요. 한 20m 정도 가니까 정말 숨이 엄청 찹니다. 750m면은 이거를 30번 이상 해야 되는데 자유수영이다 보니 다른 사람이 옆에서 물만 튀겨도 제가 수영하는데 엄청 방해가 되더라고요. 한강에서 수영하면은 좌우 앞뒤에 사람이 엄청 많을 텐데 뒤에는 없을 수도 있겠다. 걱정이 앞서긴 합니다. 2월 13일 자느라 안 갔습니다. 강습 안 갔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자꾸 수업 빼먹으면 눈 뜨면은 인천 앞바다 각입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2월 15일 금요일, 자유형 하나만 확실하게 배워서 750m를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강사님은 오늘도 진도를 뽑으십니다. 배영을 가르쳐 주시네요. 누워서 가다가 물을 먹었습니다. 코로 들어가서 좀 캑캑거리는 수준이 아니고 진짜 꿀꺽하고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마셔서 불쾌하지도 않았어요. 몸을 최대한 쭉 펴고 다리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수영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자유형으로 한 번도 안 쉬고 25m를 완주했습니다. 2월 16일 토요일, 2월 17일 일요일, 주말은 쿨하게 운동 제꼈습니다. 진짜 다음 주에는 인천 가서 바다 냄새 한번 맡고 와야지 정신을 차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일주일간의 운동 몸 상태 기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철인 3종 경기 준비하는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